알차.
그냥 아, 가득 쳤나 봐요.
맛있겠다.
네, 두 분이세요?
들어가세요.
짬뽕 하나랑 짜장면 하나랑 짬뽕밥 하나 세 개 주세요.
네. 세 개 드릴까요?
네.
여기 안심번호 부탁드릴게요.
네.
밥이 어디세요?
네, 이렇게 다 올려주세요.
이건 밥이 밥이
네.
맛있게 드세요.
뭐지? 하나도 안 짜.
응?
하나도 안 짜. 무슨 맛이지?
이게 연하다. 맛이 연하다라고 해야 돼요.
그냥 그거 같아. 짬뽕밥에 짬밥 소스에.
음, 연하다.
응.
음,
어떤 맛이지?
연하게 맛있어.
내가 알던 그 짜장면 면 맛이 나. 면도 칼국수 맛 같아.
<clears throat> 보통 되게 좀 쫄깃쫄깃한데 쫄깃쫄깃한 느낌은 아니야.
성분이
되게 먹었는데 이게 떨어져.
뜨겁지? 뜨겁구나?
그러니까 방금 먹어. 맛있어.
응. 응. 맛있다.
음,
이게 거짓말했네.
음.
진짜 맛있어.
짜장보다는 짬뽕이 확실히 맛있네. 음.
우와, 이거 맛있다. 역시 짬뽕 맛집.
맛있어요. <clears throat> 짜장면 맛있어요.
음.
대박 맛있어.
빨리 먹어. 아저씨가 종이 아저씨. 나는 이게 제일 맛있다.
면 아직 안 먹어봤잖아.
방금 먹을 때.
안 먹었어?
응. 밥이 더 맛있어.
내가 면 먹고 거의 밥 시켜서 또 먹었지.
어, 맛있어. 또 먹었어. 아, 맞아. 그때 또 먹었었다. 지금 먹어도 맛있다. 그때도 맛있었는데.
그리고 두 번째 만나면 좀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실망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은 또 와서 먹었는데 맛있다 진짜.
응, 응. 그지?
응,
추천할 만해. 맛있어.
진짜 또 올 것 같아.
응, 응,
그리고 내가 매운 거 못 먹잖아.
응.
근데 그래도 이건 먹을 수 있어. 나 빨간색 음식을 아예 못 먹는데
응. 이거 맵나? 조금 얼굴 빨갛네?
나는 조금 매운맛 난 딴 사람들은 맵다라고 표현도 안 할 것 같은데.
응. 라면보다 안 매운 거 아니야?
응, 라면보다 안 맵지. 진라면 매운맛이 훨씬 맵지.
응. 국물 맛 달라. 면 들어가서 그렇다는 거. 진짜.
잘 모르겠다. 나 먹어봤는데.
아, 번갈아 가면서 먹어야 돼.
응, 먹었는데.
그래?
응.
이게 훨씬 진한데?
아, 그래?
어, 맛이 좀 달라.
매운 맛이 달라졌네.
응.
음, 그냥 컨셉 생각했던 게 있는데. 안녕. 귀여워.
음. 아, 너무 맛있다.
음,
여기.
그냥
알차. 실해.
어, 그리고 건더기가 다 작게 작게 있어서 숟가락으로 먹기 되게 좋아.
먹기 편해. 음, 맞아. 맞네. 그리고 다 부들부들해.
요즘,
딱딱한 게 아니라 완전 부들부들해.
음, 막,
양배추도 부들부들하고 오징어도 안 질겨. 그리고 홍합이 없어서 좋아.
음, 음.
홍합 같은 조개 비린내가 안 나서 좋아.
원래 막 중국집에서 먹을 때 홍합 있으면 막 자꾸 걸리적거려서 막 빼내잖아.
응, 응, 응.
음, 그런 게 없어서.
여기 와봐. 다 먹었습니다.